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도 며칠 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민이네 다육에 있는 자 금다육이 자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몇 종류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려고 하고요. 어, 굉장히 가격 접근하기 좋은 어, 다육, 금다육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상대적으로 금다육이도 많이 착해졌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좀 엄두에 못 냈던 어, 품종들도 이제는 좀 손쉽게 구입할 수 있는 편인데요. 개체수도 늘어나서 자, 오늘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멋진 자 실버스타금이 들어왔습니다. 실버스타금 지금 보시면 굉장히 포스 있고 어, 이렇게 지금 금 형태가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실버스타금 어, 약 사이즈는 육에서 칠 정도 됩니다. 평균 육에서 칠 정도 되고요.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가격 삼만 원 하는 이런 실버스타금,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집은 대체적으로 어, 중저가가 많죠. 저가가 많은데 어, 제가 고가는 그렇게 판매를 하질 않아요. 요즘에 어차피 고가 시장도 많이 움직이지도 않고 해서 최대한 가격 접근하기 좋은 아이들로 제가 이렇게 우리 농장에 제품을 좀 채워넣는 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에는 그렇게 큰 고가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르누어딩금 중임, 중품입니다. 이게 포트가 약 십일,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형태 또렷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르노어딩금. 자, 이렇게 르노어딩금 중품은 가격 일만 원입니다. 자, 금다육이 같은 경우 금다육이만 구매하셨을 때 자, 칠만 원 이상 주문하시면은 자, 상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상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칠만 원을 딱 채우면 혜택이 많아요. 상시 이십 퍼센트니까 거기서 이십 퍼센트가 빠지면 오만 육천 원이 되고요. 거기서 택배비까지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만 원 이상 주문하시면은 어, 예를 들어 한 오만 원 주문하려고 했는데 어, 제가 팁을 드리자면 차라리 칠만 원을 채우세요. 그러면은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돼서 오만 육천 원이 되고 오만 원에서 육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고 택배비도 무료죠. 자, 그러한 부분이 좀 혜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기린 금입니다. 홍기린 금 선인장과라고 보시면 되고, 선인장도 근데 어차피 다육식물의 과예요. 자, 굉장히 색감 좋고 선물용 아니면 직접 키우는 것도 굉장히 예쁜 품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홍기린금 군생이고요. 자, 보시면 홍기린금 군생이죠. 자, 단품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그렇지만은 우리 집에서는 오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를 어, 택배로 열두 개 주문하시면 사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죠. 거기에 포함이 되는 품종입니다. 자, 홍기린금 단품 가격 육천 원입니다. 홍기린금. 자, 그리고 은자보금입니다. 은자보금. 심플한 화분에 심으면 굉장히 이쁜 품종이고요. 은자보금 같은 경우는 젊은 층에서 좀 선호하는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은자보금 굉장히 심플한, simple is best란 말도 있죠. 이게 심플한 매력이 있습니다. 은자보금의 가격은 자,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은자보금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메비나금 미니입니다. 메비나, 메비나금 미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구 하나씩 다 달고 있고 군생이에요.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지만은 군생으로서 자구도 꽤 많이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메비나금 미니는 자, 단품 가격 사천 원이고요. 그렇지만 메비나금 미니는 저기 삼만 오천 원. 자, 삼천 원 다육이에 삼천 원, 사천 원 다육이 주문하는 세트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할인 혜택의 폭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비나금 미니 군생은 단품 가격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 핫하죠. 자, 돌기마불금 자, 오천 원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 진짜 금방 이렇게 속도가 빠른 속도로 빠져나갔었어요. 이제 제품이 그럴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돌기마불금 단품 가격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돌기마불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인기에 힘입어 완판이 돼가지고 또 어저께 많은 물량이 들어왔어요. 어, 지난번보다 사이즈는 좀 더 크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돌기마불금. 자, 이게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묵어야지 이 정도의 포스를 보여줄 수가 있고요. 돌기마불금은 오천 원입니다. 돌기마불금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아, 가격 진짜 가격 파괴예요. 마케베니아금 미니가 들어왔는데 자, 가격이 무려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마케베니아금 굉장히 이쁜 컨디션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마케베니아금 미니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무려 오천 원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사실은 오천 원, 육천 원 택배로 열두 개 주문하시면 사만 오천 원에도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개당 거의 삼천팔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세트에서 포함을 시키면은 자, 이런 마케베니아금 미니 가격 사만 오천 원이고요. 아, 가격 오천 원이고요. 단품 가격 굉장히 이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마케베니아금 미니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소인재금 미니입니다. 소인재금 미니 항상 우리 집에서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는 소인재금 미니이고요. 자, 단품 가격 오천 원입니다. 소인재금 미니를 볼 수가 있고요. 소인재금 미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린 에메랄드금 외두이고요. 어, 이렇게 금 형태가 이렇게 뚜렷이 이제 퍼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상당히 지금 형태가 뚜렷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단품 가격 사천 원이고요. 여기 이 그린 에메랄드금 같은 경우는 또 삼만 오천 세트에 포함이 됩니다. 거기에 또 선택을 하시면은 상당히 많은 혜택을, 많은 할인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린 에메랄드금. 자, 그리고 수영금 외두입니다. 수영금 외두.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자, 단품 가격 사천 원. 상당히 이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수영금 외두입니다. 자, 이런 수영금 외두는 단품 가격 사천 원. 이 역시도 삼만 오천 원 세트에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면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영금 외두이고요. 자, 그리고 레티지아 백금입니다. 자, 이렇게 레티지아 백금 상당히 무난히 키우기 좋은 금다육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도 좋죠. 자, 이런 레티지아 백금은 단품 가격 삼천 원. 자, 삼만 오천 원 세트에 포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레티지아 백금. 이렇게 레티지아 백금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색감 이쁘죠? 지금 멋진 색감 볼 수 있는 핑크아린 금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핑크아린 금 볼 수가 있고요. 색감이 굉장히 좋은데 핑크색과 이렇게 또 금의 조화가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이런 핑크아린 금은 자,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핑크아린 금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케베니아금 군생입니다. 마케베니아금 군생, 적신군생이에요. 자연은 아니고요. 자, 이런 마케베니아금 군생은 이만 원입니다. 이런 마케베니아금 군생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옆에는 메비나금 군생 중, 중짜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메비나금 군생 한 십일 센티미터 포트 되고요. 자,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이렇게 멋진 메비나금 군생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파스텔 백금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영상이 다 담길지 모르겠어요. 이게 조금 물이 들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자, 이런 파스텔 백금철화는 자, 가격 자, 이만 오천 원입니다. 파스텔 백금철화 볼 수 있고요. 지금 다음 주 정도에 추가 입고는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블루헤드 금 군생입니다. 자, 이쪽은 쌩얼이지만은 이쪽은 이제 금이 들어간 멋스러운 아이들과 이렇게 섞여 있고요. 자, 이게 굉장히 우리 집 와서 많이 이뻐졌어요. 처음에도 이뻤는데 이렇게 멋진 블루헤드금 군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블루헤드금 군생, 이런, 이런 친구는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블루헤드금 군생 가격 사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나빌레라 금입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친구이고요. 나빌레라 금 지금 굉장히 백금 형태가 선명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나빌레라 금. 자, 이런 굉장히 멋진 나빌레라 금은 자, 삼만 원입니다. 나빌레라 금. 이렇게 멋진 나빌레라 금이 자, 어제 들어왔고요. 아, 오늘 아침이네요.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아침에 들어왔으니까 일 박 이 일 갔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들어왔으니까 오늘 아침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바닐라비스 금이고요. 자, 이렇게 멋진 바닐라비스 금. 바닐라비스는 굉장히 어, 인기가 많은 품종 중에 하나인데, 금도 그렇고 금이 아닌 일반 품종도 쌩얼도 인기가 많은 품종인데, 이런 바닐라비스 금은 이만 원입니다. 이런 바닐라비스 금 군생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니크셔나 금입니다. 어, 입장이 좀 제법 넓게 환엽 형태를 띠고 있고 복륜금이 상당히 깨끗하고 선명한 게 특징입니다. 이런 니크셔나 금 가격도 좋아요. 니크셔나 금. 자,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니크셔나 금 가격은 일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미니마 금입니다. 어, 이 친구 꽃대가 있어서 자, 자, 보시면 복륜 형태가 아주 선명하고요. 자, 굉장히 이쁜 품종입니다. 미니마금 외두는 가격을 좀 인하했어요. 가격을 인하해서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미니마금 군생, 아, 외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니마금 외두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미니마금 군생입니다. 미니마금 군생. 미니마금 군생도 가격이 좀 인하가 됐습니다. 자, 원래 삼만 원이었는데, 자, 지금 인하가 돼서 가격이 이만 오천 원으로 인하가 되었습니다. 자, 멋진 미니마금 삼 두 이상 군생. 자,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미니마금 군생. 자, 그리고 엘코홍금철화 볼 수 있습니다. 야, 이 엘코홍금철화 같은 경우는 예전에 무지 비쌌었죠. 예전에 무지 비쌌는데, 자, 지금은 많이 착해진 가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엘코홍금철화는 자, 가격 일만 원입니다. 자, 엘코홍금철화 가격 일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금이라고 해, 금이라고 해도 되겠고 금이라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페스티벌 철화입니다. 상당히 쌩얼과 조화를 이루면서 멋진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페스티벌 철화는 이만 원입니다. 어, 꾸준히 잘 팔리는 품종이고요. 우리 집에서. 그래서 꾸준히 재입고가 되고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아주 멋지기 때문에 어, 꾸준히 판매가 잘 되는 편입니다. 이런 페스티벌 철화는 이만 원입니다.
이 친구 모양 독특하네요. 이렇게 납작하게 눌린 것도 아니고 <laughs> 예, 굉장히 독특한 모양을 보여주는 페스티벌 철화입니다. 자, 그리고 우주목 백금입니다. 이렇게 백금 형태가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죠. 자, 이런 우주목 백금 볼 수가 있고요. 자, 우주목 백금은 가격 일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우주목 백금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주목 백금 가격은 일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이렇게 색상이 또 보라, 핑크 보라식으로 해가지고 색상도 이쁘죠. 넓은 이렇게 환엽스러운 입장에. 자, 이런 블루 서프라이즈 금은 이만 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 아, 마케베니아금 외두 얼큰이고요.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얼굴이 굉장히 시원시원한 마케베니아금 외두 얼큰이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아, 이, 이게 입장이 부러졌어요. 아, 좀 마음이 아픈데 어쩔 수 없죠. 제 몫이죠 뭐. 이게 마케베니아금 얼큰이 어, 좌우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케베니아금 외두는 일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휴밀리스 금입니다. 휴밀리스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휴밀리스가 어, 이게 백금, 녹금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휴밀리스가 휴밀리스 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영상으로 이게 다 담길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런 휴밀리스 금은 이만 원입니다. 휴밀리스 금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멀로 금입니다. 멀로 금. 자, 멀로금. 자, 여기 보시면 색감 아주 좋죠. 자, 멀로금. 이렇게 멋진 멀로금은 오만 원입니다. 멀로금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치와와엔시스 금입니다. 어, 저기 국내 금 매니아들도 상당히 좋아하고, 이게 복륜이 들어가면 아주 이뻐요. 정말 이쁜 게 이 치와와엔시스 복륜이 꽉 차면 진짜 너무나 이쁜 게 치와와엔시스 금인데요. 지금 복륜이 진행 중이고 꽉 찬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 금이 이렇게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치와와엔시스 금. 자, 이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문페어리 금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이렇게 좀 선명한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문페어리 금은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문페어리 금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문페어리 금.
자, 그리고 수영금 군생이고요. 수영금이 굉장히 이쁜데, 근데 어, 수연이나 수연 많이, 그 수영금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름에는 어, 꼬질꼬질 해줘요. 이게 얘, 이 수연의 좀 성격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게 고질적으로 좀 꼬질꼬질 해지는 어, 부분이 있고요. 이러한 수영금 군생은 자, 팔천 원입니다. 수영금 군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친구가 여름에 꼭 그래요. 수영금이 보시면은 항상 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수영금이. 자, 그리고 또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 어, 라울금, 어, 라울금 칠 센티미터 포트가 들어왔고요. 이렇게 자구 좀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울금 칠 센티미터 포트. 라울금은 칠 센티미터 포트는 자, 단품 가격 오천 원이고요. 자, 열다섯, 아, 열두 개 사만 오천 원 세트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라울금 이렇게 칠 센티미터 포트에 사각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아이들 굉장히 이쁘죠. 자, 단품 가격은 오천 원이고 열두 개 사만 오천 원 세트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이번 영상의 마지막은 마가렛금 군생, 군생입니다. 두수가 거의 막 열두 이상씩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지금 열두고요. 마가렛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마가렛금 군생이 단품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두수가 열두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가렛금 군생까지 해가지고, 자, 우리 농장, 우리 매장에 있는, 음, 금다육들 몇 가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내일부터 또 가격 좋은 멋진 아이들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업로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주문 부탁드리고요. 자, 내일 저녁만 지나면 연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주변의 가족들이나 지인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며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